승이 없거든요. 자, 이기고 싶은데 1승이 쉽지가 않습니다, 여러분. 밀어! 아우! 괜찮아, 괜찮아. 빠른 시간에 먹힌 건 좋아. <laughs> 마지막에 먹힌 게 안 좋은 거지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우! 괜찮으세요? 죄송합니다.
세컨 보자, 세컨 보자.
아이! 예! <laughs> Good, good. 사이드. 됐다, 됐다, 됐다. 와! 예! 진짜 먹히지 말자, 제발. 나 1승 하고 싶어. 아씨! 아, 빨리, 빨리, 빨리! 오! 안 돼, 안 돼, 안 돼! 나가면 안 돼! 와! 아, 수고하셨습니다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이기지 못하네.